안녕하세요. 한 주간의 새마을금고 소식을 모아모아 전달해드리는 새마을 뉴스입니다. 지난 팔월 진행된 제팔 회 엠지 새마을금고 사진 공모전 기억하시나요? 이번 사진 공모전은 새마을금고와 관련된 총 오백사십팔 개의 작품이 출품되었고 그 중에서 오십 개의 작품이 선정되었습니다. 이렇게 당선된 작품들은 전시회를 통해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. 이번 당선작 전시회는 제주연수원을 시작으로 엠지인재개발원을 거쳐 새마을금고 중앙회 중앙본부에서 다음 달 이십구일까지 진행됩니다. 이렇게 멋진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기회, 이번 주는 가족, 친구들과 함께 사진 전시회 구경 어떠세요? 영화관에서 신혜선 배우의 감성적인 나레이션이 돋보이는 영화관에 찾아온 시 광고 보신 적 있으신가요?
우산 속 우리 둘만의 우주에서
새마을금고는 매년 네 편의 시로 관객들을 찾아왔는데요.
당신의 어깨를 감쌀 수 있다면
이천십육 년부터 진행된 영화관에 찾아온 시는 광고가 아닌 고객에게 휴식을 제공하는 순간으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.
내 한쪽 어깨는 조금 젖어도 괜찮아요. 난 당신을 향한 마음만 차가운 비.
다음 달에는 신혜선의 목소리로 또 한 편의 영화관에 찾아온 시가 공개될 예정인데요. 깊어가는 이천십구 년, 영화관에서 영화관에 찾아온 시 감상해보세요. 새마을금고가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힘쓰고 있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시죠? 새마을금고는 전통시장 지역상생 프로젝트를 통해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. 지난달에는 총 이억 천만 원 상당의 마케팅 물품을 지원하기도 했는데요. 역시 음식은 전통시장이 최고! 금융은 새마을금고가 최고! 얼마 전 큰 화재를 겪었던 제일 평화시장 상인들에게도 생필품을 전달하고 긴급 금융 서비스를 지원하는 등 전통시장을 위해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 엠지 새마을금고가 전통시장 활성화를 응원합니다. 이상 시월 첫 번째 새마을 뉴스였습니다. 엠지 새마을금고 소식이 더 궁금하시다면 구독 눌러주세요.